안녕하세요. 태림티비, 태림티비의 태림입니다. 갑자기 티비 켠 이유가 기아 타이거즈 김종국 감독님 때문에 그래요. 김조, 김종국 감독 때문에 제가 갑작스럽게 제가 티비 켰습니다. 컴퓨터 켠 겁니다. 오늘도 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아, 제가 나들이 갔다가 지금 어, 집에 잠깐 어디 나왔는데 지금 제가 나온 거는 송파구가 아니에요. 강동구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김종국 감독이 지금 소풍 단전 감독하고는 이제 거래처죠. 뭐 커피 회사죠. 강, 광고권, 광고권 때문에 지금 어, 금품 수수로 지금 돈 받고 어, 혐의로 지금 어, 경찰 조사받고 조만간에 구속 영장이 이제 소부되고 구속되면 어떡하냐? 아, 기아 기, 기 감독님하고 전정 감독님은 그렇게 되면은 야구판에 못 들어가요. 예. 야구판에 못 들어가고 아마 야구인 제 구속 영장 뜨면은 구속 영장 뜨면 아마 케이비오에서 아마 영, 영구 정지 당한 게 크지. 영구 정지 당하면은 이제 현장에서 못 들어갑니다. 현장. 방송에서는 이제 다, 다니셔도 현장에, 현장에서 업무를 못 한다. 그렇습니다. 태림티비였습니다.